네, 안녕하세요. 데이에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이번에 666 점핑 event에 대해서 퀘스트를 좀 쉽게 깨는 방법에 대해서 좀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이게 은근히 이제 뉴비분들이 많으셔가지고 이걸 좀 어려워하시는 분들이 계셔가지고 만들게 됐습니다. 일단 이제 이걸 들어가 볼게요. 일단 이제 1교시부터 이제 차례대로 순서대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1교시 같은 경우는 월드맵에서 3회 전투가 있고, 그리고 스태미나를 누적 30개 사용하기, 요게 이제 있어요. 그래서 그냥 요거는 말 그대로 월드 맵 여기 들어가셔가지고 이제 자기가 갈 수 있는 던전들 그냥 아무데나 가시면 됩니다. 일단 3회 전투 요거 같은 경우는 그냥 아무데서나 3번 하면 돼요. 그냥 이런데 아무데나 들어가셔가지고 그냥 뭐 연습 전투를 해두셔도 되고 그냥 3번만 딱 깨시면 되는 겁니다. 네, 그리고 스태미나 30개 사용 같은 경우는 말 그대로 이 스태미나가 하트를 얘기하는 건데 저 하트를 이제 30개 딱 써주면 되는 거죠. 그래서 저게 이제 누적해가지고 계산되는 거기 때문에 뭐 30, 뭐 이제 높은 던전, 이제 고난이도 던전 가실 수 있으신 분들은 거기서 빨리 끝내실 수도 있고, 뭐 그렇지 못하더라도 그냥 이런 뭐 튜토리얼 던전도 이 1밖에 안 들긴 하지만 2인가요? 네, 2밖에 안 들긴 하지만 여기 그냥 15번 도시면 되는 거죠. 이렇게 해주시면 되겠고, 네, 그리고 2교시를 보겠습니다. 2교시 같은 경우는 차일드 10레벨 만들기하고 차일드 스킬 레벨업이 있어요. 그래서 이제 차일드 스킬 레벨업 같은 여기부터 한번 보자면은 이제 차일드 들어가시면은 이 옆에 스킬을 찍을 수 있는 부분이 있어요. 스킬 들어가셔가지고 그냥 요거 한 번만 딱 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제 차일드 스킬 레벨업 할 때는 골드가 좀 필요하고요. 이제 그리고 차일드 10레벨 만들기가 은근히 좀 까다로우실 수가 있어요. 요게 이제 뉴비분들이 5성 차일드가 많지는 않지만 어느 정도 얻으실 수가 있기 때문에 이 5성 차일드를 이용해가지고 레벨업을 하시려고 하실 거예요. 5성 차일드 같은 경우는 이 레벨업에 필요한 경험치가 좀 많이 필요합니다. 그래가지고 이 10레벨 만들기가 조금 생각보다 빨리 안 되실 거예요. 그래서 일단은 요 퀘스트만 딱 하기 위해서 1성이나 2성을 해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제 1성이나 2성 차일드 이렇게 이제 필터에서 골라주시고, 이제 1성이나 2성 차일드 같은 경우는 이제 그냥 월드 맵 던전 돌다 보면 나오기도 하고, 그리고 뭐 아이템 중에 소환권, 뭐 1, 2성 차일드 소환 이런 데서도 쉽게 얻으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1성 차일드 이런 거나 이제 얘네들을 파티에 넣어가지고 레벨업을 시키시면 되고, 그래서 이제 주로 자기가 도는 그 레벨업용 파티 있잖아요. 여기에다가 1성 하나, 뭐 2성이나 도 괜찮고 1성이나 2성 하나 집어넣고 이게 10레벨까지 될 때까지 돌리시면 되는 거죠. 그래서 1성이나 2성은 필요한 경험치가 정말 낮기 때문에 아까 5성은 1레벨에 815였는데 1성은 30밖에 안 들죠. 레벨업이 빨리 됩니다. 그래서 아니면은 더 빨리 하고 싶다 이럴 때는 레벨업 요걸 활용하시면 돼요. 레벨업을 하셔가지고 여기에 이런 차일드들을 집어넣는 거죠. 그래서 이제 쉽게 됩니다. 이런 식으로 태생이 낮은 레벨을, 태생이 낮은 차일드를 레벨업 하시면은 저거는 생각보다 쉽게 됩니다. 이제 그리고 3교시 같은 경우는 일단 오닉스 추출하기가 있고요. 오닉스 추출하기 같은 경우는 이 위에 안 보이시겠구나. 예, 오닉스 추출하기하고 차일드 C 어펙션이 있습니다. 오닉스 추출하기 같은 경우는 여기 위에 오닉스 옆에 플러스 버튼 누르셔가지고 이제 뭐 쓰이지 않는 삼성 이런 것들을 오닉스로 바꿔주시면 되죠. 오닉스 추출에 성공했습니다. 이제 그리고 차일드 C 어펙션이 조금 이제 까다로워요. 차일드 C 어펙션. 이것도 마찬가지로 태생 5성을 C affection 만들기가 좀 힘듭니다. 태생 5성 같은 경우는 affection에서 이 affection에 필요한 오닉스가 좀 많이 필요해요. 그래서 뭐 4000 그리고 C 랭크 하는데 꽤 많이 들고, 그래서 이것도 이제 아까처럼 5성을 하시지 마시고 1성 차일드를 affection 하세요. 1성 차일드는 affection에 필요한 오닉스가 정말 적습니다. 태생 5성은 4000이었는데 얘는 250밖에 안 들죠? 250하고 500, 그러니까 750밖에 안 드는 거죠. 금방 합니다. 이제 그리고 4교시 골드 보물상자 열기하고 아이템 판매해가지고 500골드. 일단 골드 보물상자 열기 같은 경우는 이 화면에 오른쪽에 보시면은 보물상자라고 있어요. 여기 들어가셔가지고 왼쪽에 있는 보물상자 요걸 일단 한번 열어주시면 됩니다. 5000골드 이용해가지고 한번 열어주시면 되는 거죠. 이렇게 하시면 되고, 그리고 이제 아이템 판매해가지고 500골드 요거인데, 이건 말 그대로 아이템 판매해가지고 500골드 얻어주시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거는 뭐 있는 장비 팔지 마시고 이 밤세계 여기서 언더그라운드 가시면 됩니다. 언더그라운드 가셔가지고 뭐 이제 저 같은 경우는 이제 높은 난이도를 돌 수가 있기 때문에 거기를 가는데, 이 맨 위에 있는 이지 난이도, 이 이지 난이도 같은 경우는 뉴비분들도 충분히 깨칠 수가 있기 때문에 이거를 끝까지 도세요. 이제 그러면은 거기에서 보물상자라는 이제 그 판매용 골드로 판매하는 템이 나오게 됩니다. 그걸 얻고 아이템에 들어가게 되면은 뭐 이 딱 창이 떠요. 팔 수 있는 템들을 팔아가지고 이제 골드를 바꾸시겠습니까? 그렇게 뜨는데 그렇게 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500골드 얻기는 되게 쉽고, 뭐 정 아니면은 뭐 무기나 방어구 중에서 이런 것들 판매해도 조금씩 나오기 때문에 500골드는 그냥 쉽게 모아주시면 됩니다. 이제 그리고 5교시입니다. 5교시는 요일제로 던전 돌기하고 언더그라운드가 있죠. 요일제로 던전 돌기는 밤세계에서 event 던전 가시면은 이렇게 뭐 수요 던전 밑에 이제 수속성 재료를 얻을 수가 있습니다. 뭐 월요 던전, 광속성 재료를 얻을 수가 있습니다. 여기에서 이제 한번 전투해 주시면 돼요. 그래서 이제 레벨에 따라서 높은 레벨도 상관없고 낮은 레벨도 상관없고 그냥 한 번만 딱 해주시면 됩니다. 전투해가지고 한 번만 딱 해주시면 돼요. 그리고 그 다음 거는 언더그라운드인데 이건 이제 여기에요. 언더그라운드 들어가실 때는 후보생 레벨, 그러니까 계정 레벨이 20이 돼야 됩니다. 여기서 마찬가지로 그냥 전투 한번 딱 해주시면 됩니다. 별로 어려운 게 없고, 6교시 여기서 이제 탐험하고 온천 백귀야행이란 게 있는데, 일단 탐험 같은 경우는 밤세계 여기에서 이 창을 살짝 아래로 내려보시면은 여기 탐험이라고 있어요. 탐험 들어가셔가지고 이제 아마 맨 처음에는 여기 하나밖에 없을 텐데 여기에 이제 이렇게 뭐 1번 용마랜드 이렇게 되어 있고, 여기에다가 자기 차일드를 5명을 모아가지고 파티를 하나 만들어가지고 보낼 수가 있어요. 그래서 뭐 1시간짜리, 3시간짜리, 6시간, 12시간 이렇게 다 있는데 뭐 상관없고 그냥 1시간짜리 짧게 하셔가지고 빨리 끝나시면 되는 겁니다. 이렇게 해주시면 되겠고요. 이제 온천 백기 여행인데 요게 이제 유저 레벨이 30이 돼야 돼요. 유저 레벨 30. 그래서 유저 레벨은 이 화면 왼쪽 위 이 아이디가 있고 그 아이디 옆에 레벨 몇이라고 되어 있잖아요. 여기에 뜨는 레벨입니다. 이 레벨이 30이 되어야지만 이 온천을 들어갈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일단은 6교시 저거를 하시려면은 30레벨을 찍으셔야 되고, 30레벨을 찍으셨으면은 여기 들어오신 다음에 이 오른쪽 위에 있는 백기 야행을 눌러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여기서 야행 시작 한번 해주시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여기 같은 경우는 그냥 뭐 약간 뭐라 할까요? 미니게임 같은 건데 그냥 이제 이렇게 쭉 돌다가 뭐 이렇게 나타나면은 이거를 클릭해가지고 저 위에 보이는 바가 저 그 점선 가운데에 들어가도록 미니게임 해주시면 됩니다. 방금 엄청 못했지만 생각보다 쉽습니다. 이렇게 이제 한번 해주시면 되는 거죠. 이제 그리고 7교시 마지막 날이죠. 데빌 럼블하고 Endless Duel입니다. 데빌 럼블하고 Endless Duel 같은 경우는 대차의 PVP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데빌 럼블은 밤세계에서 여기에 있고요. 그래서 이제 마찬가지로 파티를 한번 짜신 다음에 이렇게 라이벌들에게 도전하기를 한번 해주셔가지고 전투를 한번 해주시면 되는 겁니다. 전투 한번 이제 해보도록 하죠. 직접.
그래서 이제 다른 유저들이 만들어 놓은 덱하고 저하고 직접 PVP를 하는 겁니다. 뭐 실시간은 아니고 다른 유저들이 만들어 놓은 덱에다가 제가 이제 공격을 하는 거죠. 실시간이면 좋겠는데 이렇게 뭐 구현이 쉽지가 않은지 이런 식으로 뭐 반실시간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Endless Duel이라는 거는 이것도 이제 PVP인데 저거 같은 경우는 완전 자동으로 하는 PVP예요. 그래가지고 직접 이렇게 컨트롤 할 수가 없고 오토로만 할 수가 있습니다. 근데 뭐 일단은 뭐 저거 하시기만 하면 되는 거니까 별로 어렵게 생각하실 필요는 없고요. Endless Duel 같은 경우는 15명 차일드가 필요해요. 차일드가. 왜냐면은 그 5명 파티를 3개를 꾸려가지고 그걸 이제 계속해가지고 전투를 하는 방식이기 때문에 최소한 15명 차일드가 필요해요. 그래서 여기 들어오신 다음에 이 맨 아래에 있는 거를 들어가십니다. 여기 들어오셔가지고 파티 편집으로 여기 파티를 짜셔야 되는데 파티 짜시기가 처음에 어려우실 거예요. 처음에 그냥 어렵기 때문에 그냥 여기 노란 색깔 버튼 자동 선택을 누르시면은 알아서 그냥 파티를 짜줍니다. 자동 선택으로 짜주는 파티는 좋은 파티는 아닌데 그냥 처음에는 그냥 이렇게 해줘도 상관없어요. 나중에 좀 이제 대차를 알게 되시고 나면은 그때 짜셔도 상관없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렇게 하시고 이 리자의 특별과외를 다 마무리 하시면 좋겠습니다. 이제 그리고 이 마지막에 보면 채점이라고 있는데 여기에서 과제를 몇 개 제출했느냐에 따라서 또 이제 이 5성 확정권을 얻을 수가 있어요. 그래서 여기서도 이제 이 과제를 6개에서 7개, 그러니까 이 1교시부터 7교시까지 6개에서 7개를 했으면은 최종 보상이 이 중에서 3개고 3개에서 5개면은 2개고 0개에서 2개면은 1개인 거죠. 그러니까 최대한 많이 하면 좋겠죠. 그래서 이제 666 퀘스트 어떻게 하면 좋은지 공략 영상을 찍어봤고요. 이제 이 보상 중에서 어떤 보상이 좋은지 쓸만한지의 영상은 따로 이제 있으니까 이 영상 이제 끝자락 부분에 제가 링크를 걸어 드리겠습니다. 네, 그러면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